설명 봐.
여기는 끝없이 펼쳐져 있는 대우주.
끝없는 대우주?
인서울 떡잎마을.
오, 한글.
신나는 최고의 여름방학을 보내기 위해 케이티엑스를 타고 광주로 출발 대행진이다.
어, hi hi. 오, 안녕하세요, 러블리님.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러블. 반갑습니다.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오. 그러니까 거의 이 주 만에?
근데 아빠 없이 우리끼리만 외갓집에 가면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께서 슬퍼하실 텐데.
거의 이 주 만에 하는 것 같아, 거의. 오, 진짜 오래. 드디어, 어, 한글판이 나왔네요. 기대하고 있는 한글판.
사람들이 오해할 만한 말은 하지 말아줄래? 아빠가 전라도로 출장 가신 김에 광주에 가는 거거든?
그냥 이게 거의 영화 보는 식으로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한번 재미, 어, 근데 재밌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기대는 됩니다.
게다가 이번에 외갓집에 가는 게 아니라 엄마 소꿉친구네 집에 가서 지낼 거니까 둘 다 얌전히 말 잘 들어야 해.
아무튼, 오, 러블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오셨어요.
짱구네 가족은 여름방학인 일주일 동안 전라도에 사는 짱구 엄마의 오랜 친구인 요요네 집에서 지내기로 했답니다.
재밌으려나? 뭐 딱히 이건 뭐 없다던데 보니까.
광주. 여기는 광주입니다.
광주? 광주역이야? 음.
오, 여기야.
그냥 애니메이션 보는 듯한 그런 게임이라고 하니까 뭐.
왜 그래?
하!
눈 깜빡할 새가 어...
일행이 도착한 곳은 광주역. 하지만 요요 씨의 집은 짱구 엄마의 친정이 있는 아...
와우, 한글 더빙 진짜 대박이다.
호호이!
이봐요.
아하!
음, 제법인걸.
제법인데요?
중에서 젊은 미인 사모님.
네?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획기적인 발명품이 나왔는데 모니터링에 참여하시지 않겠?
획기적인 방법?
저 모닝빵.
모니터링. 상품을 사용해보고 의견을 말해주는 거야.
모니터링 상품을 사용해보고 의견을 말해주는 거다.
그럼 이건 공짜로 주시는...
설마 공짜로 주겠어?
아니요. 일주일간 사용해 보시고.
어, 근데 이거 애니메이션 성우 그대로 같은데?
뭔가 좀 수상한데? 근데 뭐 공짜라면.
그쵸, 그쵸. 성우가 그냥 애니메이션 그대로 성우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이건 이 몸이 지금까지 모든 인생을 고대부터 내려오는 저 현대과학의 결정.
그럼 엄청 비싸지 않나, 성우분들?
그럼.
그분들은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아,
이거 스토리가 있어요? 어, 스토리가 있으려나? 무슨 스토리지 이거는?
치즈.
스토리 재밌으려나? 스토리 재밌었으면 좋겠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가 셔터를 누르자 괴이한 소리와 함께 땅에
아지랑이?
어라? 내가 방금
짱구야.
설마 이것도 뭐 악당이랑 싸우고 그런 건 아니겠죠?
자, 어떠십니까?
이건 거의 일상, 그냥 일상 그런 영상인가?
이건 일기장 같은 곳에 붙일 수 있도록 진짜 어마어마한 발명품이죠.
뭐 예전에 그런 게임 있잖아요. 그래 그래 대마왕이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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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대마왕이 있어가지고 그거 무찌르면서 그 적들을 피하고 그 대마왕 싸우는 그런 게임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류의 게임은 아니, 아니겠죠?
오, 좀 더 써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아직 뭐가 뭔지 감이 안 온다고나 할까?
그냥 일상 보는 그런 게임류인가? 전문 그거 아니에요? 애니메이션 하시는 분들?
젠장, 또 이 몸의 발명품이 <laughs> 뭐 상관없.
목소리가 짱구 엄마 비슷한데?
어차피 이제 곧 그 녀석들은. <laughs>
대결 있어요? 오, 그쵸, 대결. 칠 일간에 뭐 싸우고 그런 건, 그런 건 아니겠죠?
渡り鳥と星の 海、とても暑い夏の日に空が映る水たまり、ひまわ り畑夕立、笑い声と日 焼け跡。
이건 대결이 없을 것 같은데? 오, 오, 와. 애니메이션 같이, 극장판 애니메이션 같이 뭔가 있다. 오. 목소리 출연도 다 해준, 와, 대박이다.
でもね、行き先知らないほき星真昼の月、悲しいことを思い出したら涙出る けど、あの 水どこにあったのかな。
오. 이게 뭐야? 대박이다, 대박. 근데 이거 엄청, 엄청 짧대요.
ぐるぐる回る銀河系、光も命の輝き も僕 らの体とこの星の空で めくるめくる回る回る
이거 생각보다 엄청 짧다고 하던데, 사람들이. 그러니까 기승전결에서 아무것도 그냥, 그냥 일자로 쭉 되게 평온, 평온하다고 해야 되나? 되게 평온한 그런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스토리 보는 거랑 한글 더빙하는 그런 재미로 해야지 재미, 재미를 느낄 수 있고, 뭔가 그런 걸 찾으려면 재미가 없대. 아무것도 없다던데. 이게 싸우, 싸우는 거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안 해봐서. 오잉?
오잉에 도착한 짱구네 가족들.
오잉, 오잉역.
그런데 무슨 일이 있는지 여가
뭐지?
무슨 일이 있나요?
아, 똑같아요? 똑같아? 오.
아무래도 여기 유적지에서 뼈가 발견돼.
뼈, 뼈, 발견!
뼈, 뼈, 뼈. 뭐 유적 발굴하는 건가?
그렇지 않아요.
공룡이요?
여기에 고분 시대의 유적이 있거든요. 근데 사람이 살았던 고분 시대의 유적에서 공룡의 뼈가 나왔다지 뭡니까?
아, 왔다 왔다.
그냥 진짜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다.
왔어요.
드디어 도착했네. 요요야, 이게 얼마만이니?
안녕하세요. 신.
형만 씨도 오랜만이에요.
오, 전 짱구예요. 우리 복미선 씨랑 신형만 씨가 예전부터 신세를 많이 졌다고 들었어요.
아, 이거 내가 눌러줘야 되는 거네? 어, 진짜 짱구랑 진짜, 진짜 찐성우 같은데요?
이쪽은 백요요 이모야.
진짜 찐성우?
엄마랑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죽마고우야.
짱구 엄마랑 아빠가 완전 진짜 성우 같은데?
이른바 죽마고우.
죽 맛있다?
죽마고우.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라는.
만나서 반가워. 곧
라라야, 못 본 사이에 많이 컸구나. 벌써 중학생이던가?
아, 그런가요?
네, 미선이 언니 오랜만이에요.
정말 많이 컸지? 애들은 자고 나면 쑥쑥 큰다니까.
천천히 성우 다 들을까요?
자고 나면 쑥이 된다고?
쑥은 먹는 거고.
원숭이가 먹고 사람 된 거?
원숭이가 아니라 곰!
싸우지 말고 얘들이 미선이 아들과 딸인 짱구랑 짱...
만나서 반갑다, 원숭이.
오케이.
이 먼 곳까지 오라고 해서 미안해.
무슨 소리야. 죽마고우가 부르면 당연히 와.
고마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죽마고우.
이번 주에 갑자기 직원이 못 편지의 사진 속에 있던 완전 훈.
그 사진은 이로씨고 우리 식당에
대한신이 엄청 많다. 근데
아, 이런 깜빡했네. 존재감 없는 이분은 저희 아빠세요.
존재감 없는 이분은 저희 아빠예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잘 왔네. 딸들이 워낙 천방지축이니까 신경 쓰지 말고 내 집이다 생각하면서 편안히 지내도록.
캡은 작은 신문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안쪽에 건물이 있어.
오, 그 진짜 어 약간 그런 거 같기도 해요.
아저씨, 케첩이에요?
오, 그러네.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이게 다 진짜 성우 진짜 돈 진짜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성우분들 그 진짜 찐 성우면은 진짜 비쌀 것 같은데 몸값이 몸값 자체가 다르지 않나요?
케첩이 아니라 캡이야, 캡! 신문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 편집장이니 사장님이니 사람들마다 호칭이 달랐는데 캡이란 호칭.
저분도 진짜 비쌀 것 같은데.
그렇군요. 그건 그렇고 이름이 왜 백간의 식당인가요?
이거 자동 넘기기 없나? 자동 넘기기?
그건 간단해요. 우리 성이 백씨거든요. 참고로 캡의 근데 그 이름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려도 돼요. 어차피 캡으로 부를 테니까. 그렇죠, 캡?
아빠에게 함부로 말하기엔.
게임값보다 게임값보다 그 성우 하시는 분 몸값이 더 비쌀 것 같은데.
네. 아니요, 그렇지 않는.
아니면 그냥 싸게 싸게 하신 건가? 어떻게 진짜 성우분들 썼지?
캡의 유일한 낙은 일이 끝난 후에 여기에서 그것만 방해하지 않으면 나머진 우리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그 한, 한글 더빙해준다고 해가지고 그냥
이보세요. 내가 언제 그랬어?
성우 아무 분, 아무 분이 그냥 더빙해주는 줄 알았는데 진짜 애니메이션 성우, 애니메이션 성우가 직접 진짜 했나봐요.
어쨌든 짱구네 가족 여러분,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목소리가
흰둥이도 환영해.
완전 그, 그 성우분들이랑 비슷, 똑, 완전 비슷하니까 진짜라고, 진짜면 진짜 몸값 엄청날 것 같은데.
어허!
어, 뭐 설명 있다. 이게 뭐지? 식구 다 같이 변하고 전날은 뭐지?
이게 뭐야? 여기도 뭐, 뭐 모으는 거 있네. 생물도감 같은 거. 오, 생물도감 같은 것도 있다. 이거 물고기 잡아서 도감 채우는 것도 있네요. 오, 그 다음, 이거는 뭐야? 날짜 삼십일 일. 아, 이게, 오, 이게 뭔가 한, 내가 에피소드 그런 거 나오는 게 있네요. 오, 에피소드가 열아홉 개, 열아홉 개까지 있네. 이건 뭐야? 힌트? 아, 엘 버튼. 오, 이거 뭐 모으는 도감 같은 거 있다. 뭐 모으는 거 같은 게 있어요. 목표 같은 게 있네. 소지품. 싸우는 거 같은 건 없는 거 같은데. 오, 이거 낚시도 할 수 있고, 뭔가 사진 찍어서 꾸밀 수도 있고, 목표 할 게 있네요. 목표, 목표치가 있네요. 목표치가 할 수 있는 거, 할 거. 이런 거 하면은 뭐, 아무튼 뭔가 여러 가지, 어? 심부름도 있고, 목표, 이거 뭐 이런 거 미션도 있고, 공룡 잡기도 있는데, 뭐 공룡 싸우는 건가? 이거 뭐야? 아무튼 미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어, 잠깐만, 설정. 부리부니 성인? 낚싯대 조작 설명. 오, 되게 신기하다. 오, 되게 신기해요. 되게 신기해. 근데 이거 자동으로, 자동으로 넘기는 거 없나? 가, 예, 가보죠. 이제 출동. 오, 와, 되게 신기하다. 됐다. 이제 그냥 나가보죠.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출발. 조작, 조작 방법. 조작 방법을 확인하기로는 L 버튼을 사용하면 전후 좌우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B 버튼을 사용해서 이동할 수도 있고, 어, 자세한 보고 싶다면 플러스를 바라, 누르시기 바랍니다.
호이호!
화면 왼쪽에 나오는 빨간 게이지를 주목해 주십시오. 체력이야? 빨간 게이지 길이는 짱구의 체력.
아, 아, 이게, 이게 계속 움직이면 빨간 게이지가 없어지고 피곤하면 움직일 수 없다면 뭐 체력 회복하는 그 김밥이나 주먹밥 같은 거 있나?
어허!
간식은 또 내가 구하나 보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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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여기가 일본풍인가?
아무래도 문이 안 대체 어디로?
이게 일본풍인가? 오. 그림체는 이쁘다. 여기 딱 이렇게 옷에 빨래대 입고 걸려져 있는 게 이쁘네요. 일본, 일본풍인가 이런 게? 우리 한국은 이런 거 없지 않나요?
여기는 근데 짱구.
내려가 봅시다. 계단을 내려가 봅시다. 오, 귀엽다, 귀엽다. 캐릭터 귀엽다. 이건 뭐, 뭐 조사할 수 있는. 오, 귀엽다, 귀엽다. 백과사전. 오. 어? 오. 엄마도 있고 요리하시 말 걸 수가 있다. 오, 식당도 갈 수 있네. 뭐야, 어디 들어갔어? 화장실이야? 뭐 한 거야? 큰 거, 큰 거, 큰 거 봤나? 오, 와. 와, 되게 신기하다. 약간 신기하네요. 근데 이게 전체를 볼 수가 없다. 전체를 볼 수가 없고 넘어가야지만 그 맵이, 그, 그 맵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가 보이네. 전체 보기 없나? 여기? 말이라도 걸어볼까? 아저씨한테?
저녁 먹을 때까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밖에서 놀다.
밖으로 나갑니다. 점프. 내려가자. 공충채집. 어, L 버튼 공충채를 들고 R 버튼을 공충채를 휘두릅니다. 오. 음, 모으는 미션도 있네. 목표, 목표가 있네요. 이거. 이런 거 서브 목표.
호호이!
오. 안녕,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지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지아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거의 이 주 만에 뵙습니다, 여러분. 정말 반가워요. 잘 오셨어. 지아님 요즘 무슨 게임 하신대? 어? 흰둥이도 있다.
오. 근데 이게 전체 보기가 없는 게 아쉽다. 여기는 못 올라가네. 맞아요. 어, 지금 봤어요, 지아님. 오, 지아님 오셨었구나. 저 지금 봤습니다. 아무튼 잘 오셨어요, 지아님. 이거 게임에 집중하느라고 아무것도 못 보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잘 오셨어요, 지아님. 여기 공충이라도 잡아볼까?
맙소사, 짱구는 치과를 엄 무서워서 역
여긴 지나갈 수가 없어? 어, 뭔 소리지? 오. 치과를 갈 수가 없대. 짱구가 곤충 잡기.
오!
곤충 잡았다. 오. 힌트? 목표. 모든, 모든 강판 보기? 백간의 식당으로 오세요. 두 번째는 뭐죠? 어디로 가라는 거야? 이쪽으로 나가면 되나? 어, 나가니까 됐다.
어느새 저녁이에요.
진둥이가 나왔다. 예, 지도는 있는데,
잘 먹겠습니다.
아니, 지도도 없어요, 보니까. 아니, 아니, 아니.
잘 먹겠습니다.
지도도 없습니다. 지도도 없어요. 보니까. 지도도 없고. 그러니까 분명 여기 글 하나하나에 뭔가 힌트가 있어가지고 글 놓치면 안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호!